애 집에서 무슨 주고 저리 써 먹으면 되죠. <laughs>
그게 양념이 들어가지.
저기 집에서 여러 영양가 이거 무슨 여러 가지 막 고기도 진짜 써 먹어야 되는구나.
그거 있죠.
문을 두드려.
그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밖에서 들어왔어.
아, 두드려. 이거 좀.
아, 뭐 누르는 거 옆에 있죠, 옆에 그거 누르는 거
아,
요 상엽에.
여기.
뭐 있어?
아예 여러 가지 섞으면 되지 뭐.
아, 소고기 큰 게 있구나.
응.
다진 게 아니고.
맥주 주세요.
허프
네.
예,
몇 개?
세 개.
세 개요.
세 개.
네.
그 언니 고기 안 먹겠으면 곤란해요. 동물사 잘 다녔으니까. 추월이, 응.
추월이 괜찮던가?
동물사 다녔게.
응.
음.
예, 계속 다닌 건 아니래도 네, 몇 번 다녔지.
몇 번 다녔지. 응. 그래, 그래서 니하고 광희밖에 그래서
나는 혼자 그때 왔댄데. 아, 그때는 9살인지 몇 살인지 그때 그 조그만 게 어떻게 혼자 가에.
나 애기 때부터 혼자. 응. 버스 타고.
벌써 태어나면 혼자 왔어.
응.
영 조그만.
왜 못 다니지?
동불사에서 내리라고 그 버스 그 마이표 하는 사람한테 동불사에서 야를 내려다 줘라.
영 조그만. 사람 말아야 너마. 야 내려와서.
이러면 내가 동불사에 내려가면 언니네 집 찾아갔으니까.
어.
응.
어, 그 영 조그만 때인데 그때는.
응.
영 조그만 때는 맞아.
내가 사수도 찾아갔어.
음.
동불사에서 내려가.
어, 글쎄 그 뭔데 그지?
그 뭔데, 지금 걸어가라 해보쇼.
조그만 때.
그 진짜 그 뭔데. 과수원 꼭대기 앉아가지고 12시부터 앉아가지고 마담에 동불사장 <coughs> 따위 좀 로투구장 가가지고 언제 오겠는가.
언제 오겠다네.
그래서 마담에 오면 거즈라도 얻어먹어야 돼.
어, 마담이 뭐 잘 싸웠다 그때는.
<laughs> 우리 어머니는 더 잘 싸웠지.
먹을 거 마화나 무슨 말투나 이런 거 잘 싸웠다.
응. 마하도 사오고 거즈도 사오고 요러고 이렇게 나무 꼭대기 올라가지고
어, 그런 건 잘 쌌다. 어, <laughs> 언제 오겠나?
내 오늘 시켜.
빨리 들었어요.
나 힘이 없다.
빨리 가자, 빨리 가서 봐.
<laughs> 이 처제라는 게 들어.
처제 먹을 건데 들어야지.
저 호구가 많이 되니까 근데 이기가 많이 해운대 가면 그 바다를 다리 이래 지나갑니다.
네. 응.
낮에는 이게 볼 수 없는데 밤이 돼야 그 잃어버리면 말지.
잃어버릴까봐. 신랑 잃어버릴까봐.
신랑 없으면 못 사게.
아, 네네네네네.
안 돼. 올라가는 사람. 상하이 가면 엄청나 상하이 가면 한 3시간 줄을 서야 돼요.
그렇지. 사람 더 많지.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한 3시간 서야 돼.
모든 관람 마치신 후 퇴장하실 때에는 꼭 120층 또는 121층에서만 퇴장 가능하십니다. 퇴장층 120층, 121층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퇴장 손님 먼저 안내 도와드린 후에 탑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이 많다야.
신세계를 신세계.
안쪽으로 탑승하실게요.
아니 저 사람 내려오는 사람.
안쪽으로
얼마나 빠를까?
탑승 완료. 감사합니다.
아침 엘리베이터 왔다.
조선시대 경복궁 근정전에서 시작하여 근대의 광화문 거리, 한강을 중심으로 한 현대 서울의 발전 모습과 롯데월드타워의 건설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You can follow in the footsteps of Seoul's transformation into a modern city, beginning with Geunjeongjeon Hall at Gyeongbokgung Palace, built during the Joseon Dynasty, and onto Gwanghwamun Street and the Han River during the early modern times. Not only that, you can watch how Lotte World Tower was built as well.
안 맞아요. 이거 아빠는 그런 거 어떻게 알아요?
환영합니다. 한옥의 새로운 세상 서울 스카이 조형대에 도착하였습니다.
가서 사진을 찍잖아? 바닥에 말을 타고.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기 여기 여기. 저쪽에 남자.
네, 맞아요. 네네네.
이게 지금 몇 층이야?
네네.
121층이야.
더 올라가 됩니다. 더 올라가 봐. 요건 더 올라가 봐. 18층이다.
네. 가만 서 있어 보세요. 나타날 거예요.
돌지
원래 이걸 잘 돌아다녀.
사진. 여보 일로 와봐.
이거 봐, 이거 남자 세 명이 찍어줄게.
야, 똥배 좀 집어넣고 찍어.
하나, 둘, 셋.
손가락 치워야 지는 거 아니야? 그 손가락?
하나,
이거요, 이쪽 거.
손 치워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아, 이쪽 거 치우라고.
손.
하나, 둘, 셋. 예, 안 돼. 야, 다 찍어.
아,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아, 됐어. 이제 손 치웠어.
첫장 찍었다. 가자. 하나 열면 되지?
아니. 도서관 뒤에서 보면 잘 사진들이 나오고. 항상
이게 왜 거리 나한테 딴 거는 거리가
항상 오서방이 문제.
왜? 내가 뭐 들었어?
이래다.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카드 받으시고요. 사진 드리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화장실 아까 1층에.
아래층에 있어.
아, 주문하고 여기 줄 서라고?
이제.
아니, 먼저 가자. 화장실 아까 아래층에.
아, 역시 잘 찾고.
얘는 나는 안 찍고 맨 너미 사진만 찍어주니 내.
뭐야?
야, 대가리만 뒤딱 크네.
자기도 찍으면 되지. 에이씨. 대가리 왜 찍어?
쫙 당겨놨더니
몸뚱아리 찍어야지.
몸뚱아리 필요도 없는 것이 대가리만 찍어.
여보 이리 와봐. 내려, 걔 내려. 걔 내려.
얘는 이렇게 보면 돼, 이렇게.
손바닥 대봐.
뭐 움직여?
손.
손 댔잖아.
아이씨, 이거 잡아봐. 이거 잡아.
내려놔, 너는 그거 왜?
야, 나봐.
나봐.
확 당기지 마. 손 빨리 앞으로 해봐. 아, 됐어. 다시.
알아.
여기가 486m 그래.
사진 한 장 찍어야지.
아니야, 472야.
가방 없어요? 둘 다?
486.
뭔 소리야?
你拿着吧。
가방 얘 좀 넣어.
가방 큰 가방 가지고 왔구만 무슨. 이것도 되겠.
뭐가 이상하게 나온 거 같아.
아, 그럼 여기 앉아.
2층 더 올라가면 카페 있다니까.
여기 소리잖아.
한층 올라가보자.
그러니까
뭐 더 올라가는 거야?
어, 더 올라가.
아, 그럼 꼭대기까지 아예 올라간다 그냥 가. 어머 씨. 시큼하게. 그만 기다려.
우리 여기로 내려가. 여보, 내려가자, 여보.
다 찍었어.
보여? 뒤가 보여?
다 내려다 보니까.
왜 안으로 걸어?
줄을 서야 돼.
보이나? 잔다.